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이 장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삼백이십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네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리고성 공략을 앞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정탐꾼을 보내었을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보낸 이스라엘의 두 명의 정탐꾼이요, 어, 기생 라합의 집에서 유숙할 때였습니다. 어, 어떤 어, 밀고자가 왕에게 어, 이들이 왔음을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왕이 사람을 보내서 정탐꾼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라합은 그들을 숨겨주었고 또 다른 길을 어, 그들에게 알려주어서 왕이 보냈던 그런 사람들을 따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여리고를 치게 되거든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구원해 줄 것을 요청했고, 이를 이스라엘이, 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어, 서로 맹세로 약속한 것이 오늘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십삼 절에서 이제 라합이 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십사 절에 정탐꾼들이 어, 맹세를 하는 그런 내용이죠. 오늘 말씀을 이제 준비하는데 요 며칠 동안 라합의 외침이 귓전에 이렇게 맴맴 돌게 되었습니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어, 이것은 임박한 재난, 종말을 맞아 죽어가는 그런 영혼의 탄식처럼 이것이 들렸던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세요? 곧 이스라엘 손에 떨어질 여리고성에 사는 그 라합은요, 생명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그 살기 위한 절박함이 묻어난 표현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여러분, 하나뿐인 생명, 또 영혼을 건지는 일만큼 시급하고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과연 라합과 같은 그런 절박함이 있습니까? 나의 구원에 대해서도 물론이거니와 죽어가는 영혼의 탄식 소리가 들리는가 하는 그런 물음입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부모, 형제, 남편과 자녀, 친척에 대한 절박한 호소를 혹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뻔히 재난과 멸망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은요, 그리 좋은 생각이 아니죠. 그것은 미련한 짓입니다. 여러분, 멸망이 예상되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현장에서 당장이라도 벗어나야 옳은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죠. 오늘 라합은요, 지혜롭게 행동했고 그 결과로 어떻게 됐습니까? 그와 그의 가정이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에 그 결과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더라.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이 살았다라고 전달하고 있죠. 어디 그뿐입니까? 심지어 라합의 가족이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리고 성 안에 생명 있는 모든 것이 진멸되었어요. 하지만 라합의 가족은 육체적 생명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인 구원, 구원까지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게다가 라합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방인이에요. 여자입니다. 게다가 신분도 천한 기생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는 그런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 어, 이 라합이 바로 보아스의, 보아스의 어머니인 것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바로 라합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오늘 이 순간에도 있습니다. 오늘 혹시라도 가족의 구원을 놓고 절박하게 기도하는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라합의 가정에 일어났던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을 향한 절박함 때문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라합은요, 어, 신기하리만치 믿음장이 있는 히브리서에도 그 이름이 올라가 있고요. 또 우리가 행함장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야고보서에도 그 이름이 올라가 있는, 그렇게 동시에 어, 이름이 올라가 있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라합의 가정에 대해서, 라합과 그의 가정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일은 대단히 유익하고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어떻게 라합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까? 목숨과 영혼을 건져내는 그 구원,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 구원의 중요한 두 가지 원리를 좀 함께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라합의 믿음에 대해서 성경이 이와 같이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라합이 멸망하지 않았던 것은 그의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히브리서는 증언해주고 있죠. 야고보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라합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행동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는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다 성경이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는 이방인으로서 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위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십일 장 하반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지금 라합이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이 믿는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진실로 위로 하늘에서나 아래로 땅에서 한 분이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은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의 고백이면서 다른 이방신의 존재를 전혀 전혀 인정하지 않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얼마나 많은 이방 신이 있었습니까? 우상들이 있었어요. 그 우상들을 한치라도 용납지 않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오늘 이 고백이라는 거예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고 또 기대하셨던 그런 믿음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이 고백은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첫머리에 나왔던 그 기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 상반절 말씀인데요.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로부터 듣고 싶으셨던 고백이 바로 이와 같은 고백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광야를 지나가면서 또 왕국을 세웠지만 그 안에서 종종 실패하던 것이 바로 이 신앙 고백 아니었습니까? 그들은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에 그들의 마음을 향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원하셨던 이 고백이 지금 누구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이방인 라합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고 있지 않습니까? 라합이 이런 큰 믿음, 이런 믿음에 이르게 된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듣고 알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듣고 알았다는 것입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들었다는 거예요. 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면서부터 광야길을 행하는 동안에 하신 일에 대해서, 그 역사에 대해서 이미 여리고 성 안의 사람들은 다 듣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라합과 그의 가족들은 듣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단순히 듣기만 했습니까? 아니에요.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여기 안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체험적인 앎입니다. 체험적인 앎이에요. 단순히 들었던 그 하나님, 그 내용을 들은 것에 멈추지 않고 라합은 그때로부터 마음에 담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누구실까? 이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실까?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마음속에서 점차적으로 키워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믿음이 생기고 커지고 마침내 구절에서처럼 내가 안다 하는 체험적인 고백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라합은 그가 경험하고 알게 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요, 마음속에 구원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간절히 갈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와 그의 가정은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라합과 같은 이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말씀을 들음에서부터 날마다 커지게, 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라합은요, 아마 바쁘게 되었을 거예요. 정탐꾼이 간 이후부터 그의 나날은요, 매우 바빴을 것입니다. 그의 믿음을 바탕으로 그의 부모와 가족과 친척 등을 찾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전하고 설득하는 수고를 기꺼이 감당했을 것입니다. 임박한 재앙을 피하라고 외치는 선지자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아마 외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열정을 품은 그 한 사람 라합을 통해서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포기하시지 않는데 세상에 내가 미리 포기해야 할 정도로 구제불능이거나 귀하지 않은 사람은 그 누구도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나누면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간절한 말씀 나눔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 그 온전한 믿음을 간직할 때 간절한 말씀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건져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불신의 땅에서 생명을 건져낼 수 있는 비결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는 저들의 외침을 외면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번 추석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나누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명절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구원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팔 절에 보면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눕기 전이란 것은 왕이 보냈던 그 수색대가 이제 돌아가고 난 뒤에 긴장을 풀고 정탐꾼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이라는 거예요. 막 잠자리에 들기 전이었어요. 그런데 라합이 올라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야기를 시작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정탐꾼들이 언제 떠날지 알 수 없는, 어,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밤이 흘러 아침이 되었을 때 기회가 올 것이라는 것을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라합은요, 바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오늘 말씀처럼 그 자신과 가족의 목숨을 건져내라고 그렇게 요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문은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문이 닫힌 후에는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나에게 열어주소서. 그때는 이미 늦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그와 같은 사람은 미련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 기회를 놓쳤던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 또 롯의 아내와 사위들 어떻습니까? 구원의 기회를 전혀 얻지 못하고 멸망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반면에 그 기회를 잘 잡아서 구원을 얻은 사람들도 있죠. 바디매오, 수로보니게 여인 어떻습니까? 모진 구박을 받고요, 수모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꽉 붙들었어요. 그랬을 때 그들에게 구원이 임한 줄 믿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달린 한 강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의지했을 때 마지막 순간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는 구원을 약속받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때를 놓치면 다 멸망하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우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또 불신자들이 우리를 향해서 영혼의 외침을 오늘도 외치고 있습니다. 그 한 영혼 건져내는 일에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에 동참하고 문 영혼들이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함을 드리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는 영혼들의 외침, 죽어가는 영혼들의 그 외침을 외면하지 않고 저들에게 달려가 주의 말씀 나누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복음을 전달해주는 복된 십자가의 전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도 하나님 간절하고 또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 믿음 생활 이어가며 하나님의 산 증인으로서 또 저 천국을 향해 걸어나가는 순례자로서의 복된 인생을 끝까지 살아낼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영혼 살리는데 귀하게 사용해 주시고 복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향해 두 손 들고 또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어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크신 역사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